Failure, 실패의 고통도 겪을 것 같지 않아. 그가 누구야? 그 가전제품 광고 기획자는 즉 한마디로 무슨 얘기야? 전혀 고통스러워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뭐 하자마자 on ing죠. Upon은 on이에요. On ing가 뭐야? 발견하자마자야. 뭐를? That 이하를. 그게 바로 뭐다? By buying the washing machine in its beautifully crafted ad. 뭐 함으로써? 삼으로써. 뭐를 사? 그가 누구야? 카피라이터가 beautifully 아름답게 crafted 손질한 ad 광고에서 네가 뭐 하자마자 washer, dishwasher를 사자마자 you passed up a wise purchase야. 너는 이거 무슨 뜻이야? Pass up 날려먹다야. Pass up 날려먹은 거죠. 뭐를 날려먹어? <coughs> Wise purchase가 뭐예요? 더 현명한 구매를 날려먹었다. 왜? 속인 거죠. 카피라이터가 속여. 막 사탕 발림으로. 그죠? 그래서 뭐 해먹어요? 소비자가 더 현명한 구매를 할 기회를 날려먹어. 뭘로? 사탕 발림된 광고로. 그래도 약간의 실패의 고통도 얘는 겪지 않죠. 왜? 더 좋아하겠죠. 얘는 뭘 받겠어? 그걸로 성과급을 받아서 걔네 가족을 먹여 살리겠죠. 속고 속이는 세상인 거예요. 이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왜? 그리고 유능하다고 직장에서 뭐 하겠어? 칭찬받겠죠. 욕먹기는커녕. 그죠? 니네가 낚인 니네 잘못이죠. 여러분들 광고를 보면서 그 광고를 다 믿습니까? 다 믿어, 그 광고를? 그죠? 저도 입시학원을 하고 있지만 우리 학원이 오면 무조건 대학 가요. 이딴 말을 하지도 않지만 한다고 믿나 그거? 안 믿죠? 그러니까요. 자, 볼게요. If you really want to read something that is written with your best interest in mind. 자, if you, 만약 네가 really wanna read, 읽기를 원한다면 뭐를? Something, 무언가를. 근데 그 무언가가 뭐야? That's written, 쓰여진 거지. 뭐에? With your best interest. 너의 가장 큰 마음속의 이해관계에 맞게 쓰여진, 그죠? 그런 뭔가를 읽기를 원한다면, 자, 이게 무슨 얘기야? 네가 물건을 사고 싶죠. 그러면 네 염두에 둔 최고의 이해관계로 쓰여진 뭔가를 읽고 싶어. 예를 들면 내가 뭐 카메라를 사고 싶어. 그럼 카메라에 대한 광고를 읽고 싶어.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이거죠. You pick up. 너는 집어들겠죠. 카피, 책 한 권을. 무슨 책이야? 그죠? Consumer Report. 미국에서 제일 유명한 책 중에 하나죠. 별로 표시돼 있죠. 어, 이거 좋나 봐. 그죠? 저도 별점 무지하게 믿습니다. 그죠? 무조건 별점 높은 데로 가요. 어, 여기는 별점이 5점이네. 여기는 4.7이네. 여기는 4.5네. 항상 별점에 의해 좌우되죠. 뭐 점성술사도 아닌데. 어쨌든 간에요.
그래서 잘 봐. 뭐해? 그냥 집어들 뿐이야. 뭐를? Consumer Report라는 그게 진짜 광고로만 차 있는 책이죠. 이만한 거. 그걸 집어들어요. 이게 되게 유명한 책이에요. Consumer Report 알지, 그지? 다 아는 책이야. 한 번쯤 다 본 책이야. 그리고 you don't go flip through Good Housekeeping to find a dishwasher as you saw last week. 너는 절대로 go flip through. 자, 가서 flip through가 뭐냐 하면 제가 flip through를 보여드릴게요. 책 어디냐? Flip through는 뭐냐면 이게 flip through야. 책장 막 넘기는 거 있죠. 이렇게 요란하게. 이게 flip through예요. 그러니까 너는 뭐다? 중요해. Don't go flip through. 가서 책장을 막 넘겨보지 않아요. 뭐를? Good Housekeeping. 이것도 되게 유명한 책이죠. Good Housekeeping 뭡니까? 현명한 주부라면 꼭 보는 역시 역시 쓸모없는 광고책이에요. 어쨌든 이거를 훑어보지도 않아요. 그리고 to find, 발견하기 위해 훑어보지도 않아요. 뭐를? Dishwasher as you saw last week. 뭐예요? 뭐를? 네가 저번 주에 보았던 그 dishwasher 광고 어디 있는지를 찾기 위해서 이 책을 열심히 훑어보지도 않아. 왜요? 어느 책이든 보면 dishwasher 광고는 나오고요. 그 중에 내가 그때 봤던 광고 이건데 여기서 이 말이 참 맞아, 좋았어 하고 그거 뒤져보지 않죠. 왜? 광고에 나오는 말은 싹 다 뭐니깐요. 뻥이니깐요. 그걸 누가 믿고 앉아있나? 바로 뒤에 나와요. 잘 봐. When you do read the ad. 자, 네가 정말로 read the ad, 광고를 읽으면 너는 이거 중요해. Take it for granted. 다 아시죠 이거? 한 번 더 하면 100번이야 이거. 중등 과정에서 알고 왔어야 될 단어죠. 당연하게 생각하다죠. Take it for granted. 뭐라고? 당연하게 생각하다야. 그죠? 뭐를? That 이하를. 뭐를 당연하게 생각해? 나오죠? Any comparisons it makes to the competitors is not necessarily fair and balanced. 자, 이거 주제가 뭐야? 주어가 뭐야? 얘가 주어죠. 얘가 주어죠. 근데 여기 뭐라고 써있어 지금? 이게 답이겠네요. 그죠? Any comparisons. 어떤 비교도. 그리고 여기에 뭐가 생략됐어? that이 생략된 거죠. 그죠? 어떤 비교인데 어떤 비교? 그 회사가, 그 광고가 하는 어떤 비교도. 그죠? 그 it은 뭐야? ad죠. 그 광고가 하는 어떤 비교도. 누구랑 비교해? To the competitions. 뭐야? 경쟁자들하고 하는 어떤 비교들도 are not necessary. 반드시 뭐가 아니야. Fair. 공평하고 balanced 뭐야? 균형 잡히지 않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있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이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광고를 뭘 사기 위해서 뒤져보면 여러분들은 이미 알아요. 다 뻥이라는 거. 그리고 또 뭘 알아요? 광고주가 여러분들의 정말 현명한 소비 생활을 도우려고 이런 가격 오퍼를 하는 게 아니라는 거. 죄다 사기죠. 다 안다는 얘기예요, 이거. 왜? 여러분들한테 비싼 물건을 싼 것처럼 팔아먹는 게 카피라이터의 역할이거든요. 맞지? 그죠? 현명한 소비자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될 수 있을 것 같냐? 현명한 소비자? 안 사죠, 물건을. 일단 제가 봤을 때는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저희도 구매의 95%를 어머니하고 누나가 담당을 해요. 아버지하고 저하고는 물건을 잘 사지 않아요. 그죠? 사면 뭐만 사요? 그냥 일상용품 같은 걸 사기보다는 소모품 같은 걸 사겠죠. 가령 담배라든가, 가령 술이라든가, 뭐 이런 거요. 근데 포인트가 뭐냐 하면 남자하고 여자, 제가 아버지와 어머니의 구매 패턴을 이렇게 가만히 보건데 여자들이 훨씬 더 현명한 구매를 해요. 그죠? 남자들은 현명한 구매를 하잖아요. 전투형이죠. 뭔가 살 게 있으면 백화점에 들어가요. 우리 아버지 백화점에 들어갈 때 어떤 느낌이냐면 뭔가 불결하고 뭔가 더럽고 오지 말아야 될 곳을 온 것 같은 표정을 지으며 백화점에 들어가세요. 그리고 전투적으로 그 매장이 있는 곳을 거의 뛰다시피 달려가서 그 물건을 snatch, 낚아채서 얼른 카드를 주고 계산한 다음에 백화점에 시한폭탄이 설치된 것처럼 빠져나오세요. 그게 저희 아버지가 백화점을 이용하는 법이에요. 반면에 우리 어머니는 아니죠. 백화점이 뭐야? 하루 종일 있는 생활 공간이죠. 느긋하게 1층부터 5층에 살 거 없어서 한 바퀴 탁 돌죠. 그러면 누가 힘들까요? 그렇죠. 뒤에 따라다니는 사람 힘들죠. 근데 그 따라다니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있죠. 누나. 그죠? 엄마 누나는 정말 쇼핑의 환상적 조합이에요. 그죠? 문제는 저하고 아버지 카드를 가져간다는 거죠. 어쨌든요. <coughs> 자, 다음 거요. 자, 드디어 이제 수특이 미쳐서 이제 드디어 PC가 나옵니다. 절대 퍼스널 컴퓨터 아니에요. 그죠? PC가 나옵니다. 그리고 용감한 주장을 하죠. PC는 뭐다? 또 다른 권위를 낳는 매개다. 전 정말 이 주장에 동조합니다. 그죠? 왜? 뭔가를 규정짓는 것도 권력이에요. 왜? 누가 규정을 짓고 누가 그 규정을 유지해 나가고 무엇을 위해서 그 규정을 지었느냐. 이 부분 때문에 PC, PC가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예를 들면 PC 같은 게 어떤 게 있느냐 하면 말 그대로 이거야. political correct야, political correctness죠. 무슨 얘기야? 정치적으로 어떤 집단을 뭐라고 규정할 것인가?